자, 이번에는 그 아이들 방에 어, 잘 어, 활용하지 않는 책꽂이들 많이 있죠. 네. 책꽂이를 활용해서 후라이팬이나 어, 접시를 어, 잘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네, 그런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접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쌓아놓다 보면 네, 간혹 습기가 끼 차는 경우도 있고 하나씩 꺼내기가 쉽지가 않죠. 옆으로 딱 돼 있으면 네, 꺼내기가 굉장히 편한데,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네. 아이들 방에 있는 잘 쓰지 않는 책꽂이, 네, 깨끗이 잘 씻으셨어요. 네. 요걸 갖다가 흔들리지 않게 집게로 딱 집어줍니다. 네. 네, 누가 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네. 자, 여기다가 프라이팬도 꽂고 접시도 옆으로 해서 탁 해놓으면 주방에서 사용하기가 얼마나 편하겠습니까? 네. 이상 아이들 방에서 놀고 있는 책꽂이를 활용해서 어, 프라이팬, 접시 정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.